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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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니, 걔 무용지, 뭐야?
연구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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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아, 나는 왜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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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부스님 맞았는데 뒤로 날아감.
이거 존내 만들어놔야겠네, 이거 진짜. 강목! 강목이 아니라 통나무.
어머, 통나무.
통나무는 저 있어요, 저.
나무 판자.
판자.
<laughs> 도라에몽이요? 다 있네 그냥.
<laughs>
<laughs> 철판도. <laughs>
24시 되면 나오나?
뭔가?
오, 지렸다.
좀비요.
철죽이 나온다 이제. 오, 발전 너무 빠른데 우리? 우리 쌉 고수인데 이거? 어이씨.
와, 보였다.
아, 고인물 다 됐구만.
우야노.
그 뭐야, 보관함 깔 수 있어요?
야! 나무! 통나무가 없어!
보관함 깔 수 있어요, 그러면?
몰라 임마. 보관함이란 아이템이 있는지도.
아, 찾아야겠구나.
오, 존나 무서워. 어. 얘 좀비보다 좀비 잡는 도구들이 더 무서워 씨발.
<laughs> 와, 저 뭐야?
<clears throat>
여기 떨궈 놓을게요, 그냥.
응.
여기 통나무 20개, 다음 천조각 40개, 철판, 철판, 통나무, 고무조각, 통나무, 나무 판자, 덩쿨. 이거 시프트 누르고 하면 반 나눠지네, 아까처럼.
오.
연구자료,
야, 나 템 꽉 찼어. 이거 보관함 없이 이렇게 던져놓으면 되는 거냐, 근데?
연구자료. 그리고 아까 이거 내장도 아까 던져놓은 건 안 사라지고 있어요. 이거.
내가 이미 한 번 주웠다 버린 건데?
아, 보관함 있네.
아, 개빡치게 하네.
야, 나무 판자랑 플라스틱이 있어야 돼. 나무 판자랑 플라스틱 기다려봐.
나무 판도 있어요.
플라스틱 있어요, 저 두 개.
플라스틱도 많고.
여기 플라스틱이야.
던져놓죠, 여기다가.
기다려봐. 나 템창이 꽉 찼.
무슨 도라에몽이야, 씨발. 부르면 다 나와.
<laughs> 나무 판자.
<laughs>
나무 판자 떨궈놨죠? 예. 오케이. 나 화살도 이제 많고.
플라스틱은
떨궜어요.
네, 적어놨어요. 나뭇잎 필요해요? 나뭇잎도 그냥 다 떨고 그냥.
<laughs> 다 있어.
어떤 게 플라스틱이야, 근데?
진짜.
이게 플라스틱이냐?
다 풀어. 난 굴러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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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간다.
주워와, 주워와.
보스님!
왜, 왜?
오! 오! 함정에 걸렸다, 함정 걸렸다, 함정 걸렸다.
왜? 왜? 왜?
<laughs> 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저기 뭐야? 오, 새끼야.
<laughs> 돌아, 돌아, 돌아! 타나, 돌아, 돌아!
오!
무서우면 돌아! 타나, 무서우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이 새끼야.
돌아, 돌아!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돌아, 돌아!
이,
<laughs> 무한스톤이다, 이 자식아.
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 말이야.
이, 이,
<laughs> 야.
뭐야?
오, 이.
오, 나를 갈아, 나를 갈아? <laughs> 이. <laughs> Reloading, reloading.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고쳤어, 고쳤어. 다시 고쳤어. 어?
Wave started. 야, 온다. 화살이라도 많이 만들어 놓을걸. 나뭇가지.
얌님!
응?
온다고!
뭔데요?
아, 괜찮아요. 일로 안 와요. 석궁 나이스.
얌님 석궁 있어요? 아, 석궁 줘요, 석궁 줘요. 잘못 떨궜어. 아, 줘요, 인간적으로.
<laughs>
아, 나 벌초밖. 아니, 나 진짜, 아니, 제발. 아니, 없다니까요, 나 무기가?
<laughs> 주세요 해봐.
<laughs> 아, 주세요.
주세요. 아니, 형님 주세요 해봐.
주세요. 제발요. 달라고요. 부숴버리기 전에, 진짜.
부셔. 형님 주세요 해봐.
아, 달라고. 부숴버려.
형님 주세요 해봐.
아, 달라고요, 진짜.
아, 싫어. 형님 주세요 해봐.
아, 형님 주세요. 형님 주세요, 빨리.
아니, 귀엽게.
아, 안 해.
귀엽게 해야지.
나 안 해. 나 낙사할래, 그냥. 개 같은 거 그냥.
그냥 뛰어내려 그냥.
<laughs> 아니, 달라고요.
형님 주세요 해봐.
아, 달라고요.
주세요. 주세요 해봐. 주세요.
아니, 그 물물 교환합시다. 좋은 거 드림.
한번.
어?
아, 빨리 줘봐요.
오, 온다. 야, 온다, 이제. 오.
오, 뭐야, 뭐야.
선생님 봐봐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내가 글로 가야 되나? 너 이거 점프하면 가지냐, 걸로?
네, 근데 오지 마요. 여기 낙댐 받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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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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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야, 나 무서워, 씨발.
그거 맞아요? 점프해봐요.
싫어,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
오지게 뭐가 뒤지고 있구만. <laughs> 뭐가 존나 뚜드려 맞는데?
오, 화살 남아 돌아, 그냥. 갈린다, 갈린다, 갈린다. 자, 돌아라, 돌아라.
<laughs>
<laughs> 어, 쟤.
오!
별로 안 오는데? 그렇게?
뭐야? 별로 안 와.
웨이브 1이라 그런가?
뭐지?
<laughs> 믹서기 존대 무서워.
<laughs>
그럼 내려와서 싸워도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안 오네.
싸워! 가서!
아니, 얌전탄 말이에요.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그렇지.
야, 이게 목적이 버티는 거면 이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거 위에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몰라요. 막, 매들 되면 막, 날아다니는, 막 <laughs> 날개 달린 친구들 있을
야, 근데 이거 왜, 야, 근데 이거 웨이브 계속 오는데?
오, 점점 많아지는데? 뭐야?
응?
응?
어? 어?
어?
어, 올라온다, 이제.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어, 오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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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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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빨리 여기 도와줘!
잘하는 것만.
오.
이거 막 뒤지는데, 지들이?
개무셔, 개무셔.
여기 서 있으면 되겠는데?
혹시 몰라요. 아직 1일차.
그치, 아직 1일차.
네, 나 말했잖아요. 내일이면 막 날개 달린 애 올 수도 있다니까요.
<laughs>
혹시 모르는 거예요. 누가 알아, 누가 알아.
<laughs> 날 기다리니까 매너 이 병.
<laughs> 아니, 혹시 모르죠.
야, 이거 봐봐. 야, 타나. 이거 봐봐.
네? 어디요?
흐리야!
뭐 한 거예요?
흐리야!
<laughs> 왠지 넉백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데미지 45.
진짜요?
어, 이거 써.
아니, 아까 이거 이펙트가 그거였잖아요. 쿵 치면 날아가는 거.
뛰어서 쿵 찍는 얘.
그니까.
이거 써, 이거.
오.
오, 뭐야, 왜 떨어져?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됐다, 됐다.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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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아, 씨발, 내가 줄랬는데.
헤이!
야, 빨리 가서 뭐해.
망치 나가신다!
야, 야, 야! 울지 말고 빨리 가서 파밍해와.
<laughs> 존나 무거운데? 이게 최대 이속인데요, 이게? 이거 뭐야?
<laughs> 뭐라고?
야, 존나 무겁노.
끌고 다니는데, 그냥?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무겁노, 이거?
평소에 빼놔야지, 임마. 그렇지, 그렇지.
리젠 안 되는구나.
야, 이거 리젠 안 되면 이거 베이스 이렇게 지어놓은 의미가 없지 않냐?
그쵸, 파밍 할 때마다 멀리 가야 돼요, 점점.
그러네, 이거 점점 이동을 해야 되네. 아, 이게 그래서 생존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오픈 월드라 했으니까 진짜 넓을 거예요, 아마.
나 피가 다는데? 왜 달지?
뛸 때
스태미나 없을 때 뛰면 그러던데.
아.
네, 스태미나 없으면.
야, 우리 베이스 이동할까, 이제? 이거 차라리 지금 날짜, 시간 있을 때 빨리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 좋죠. 같이 이동할까요, 그러면?
너네 왜 근데 거기로 갔어? 거기 우리가 맨 처음에 왔던 곳이잖아.
네.
여기 좀 바보 같아요. 얘가 먼저 왔거든요.
그럼 반대로 한번 뛰어가 볼까요? 아, 리젠드나 궁금해서 한번 와봤어요.
야, 철 좀 캐면서 가, 철.
돌캐면 나오죠?
몰라, 철이 따로 있던 것 같은데?
아, 아까 누런빛 그건가? 그죠?
이 개새끼 막타만 먹고 다녀요, 씨.
<laughs> 아, 석회석이구나. 아니, <laughs>
내가 안 캤는데? <laughs>
이게 뭐디?
그냥 마을 쪽으로 가는 게 낫나? 산으로 가는 게 낫나?
마을 쪽이 낫지 않을까요?
철이다, 철.
철 또 뭔지 알겠네.
너무 짭짭하네. 탄 여우처럼.
응, 그러게.
얌님 피부다. <laughs>
<laughs>
닥쳐, 이 새끼야.
어, 얌님 피부 으스러졌다. 우야노.
<laughs> 미친.
<laughs>
이게 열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쪽으로 가보자.
그죠?
일로 와봐. 아, 탄이 새끼 따라왔다. 길 줄망.
아니, 아까 전에 길쭉 하고 있는데 얌님 뭐라 하더라고요, 나보고.
아, 보이네. 여기서 저기, 거기 건물들이. 일로 가면 되겠네.